금고는 누가 지키고 있지? 빼빼 마른 몸으로 문 앞에서 무기를 나르던 셰라프가 휘둥그레진 눈으로 세트를 쳐다봤다. 자신이 뭔가 잘못한 게 있는지 생각하며 겁먹은 모양새다.
아, 료입니다. 오늘 밤은 료가 금고 담당입니다.
두 명 더 붙여. 오늘 밤은 내기에 참여한 사람이 많았다. 쥐새끼 같은 놈들이 돈을 들고 튀면 곤란했다. 허둥지둥 사라진 셰라프는 이내 덩치가 가장 좋은 부하 두 명을 데려왔다. 두 녀석이 금고를 지키는 료와 합류하는 모습을 확인한 세트는 다시 투기장 상황을 확인했다. 투기장은 꽉 차 있었다. 온갖 지위의 사람들이 문 앞까지 바글바글했다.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피에 대한 갈망 하나로 모인 것이다. 곧 그들이 원하는 것을 볼 수 있을 터였다. 인기투사인 독사프란이 어슬렁거리며 기나긴 입장을 마친 참이었다. 조각 같은 몸 전체를 초록색으로 칠한 그는 왼쪽 팔뚝에 작은 원형 방패를 차고 있었다. 상대를 마주하려 투기장에 들어서는 그의 허리띠에는 독사처럼 보이게 칠한 악명 높은 채찍검이 얌전히 감겨 있었다. 도전자는 독사를 뚫어져라 응시했다. 등에 맨 쌍단검을 어서 쥐고 싶은 듯 손이 벌써 어깨 위까지 올라간 상태였다. 이 결투를 위해 세계의 절반이나 되는 거리를 달려왔으니 이곳의 인기투사라는 자에게 당할 생각은 추호도 없을 것이다. 투기장 관리인이 스카프를 흔들자 결투가 시작됐다. 투사들은 결투장 중앙에서 빙빙 돌며 거리를 유지했다. 그때 화려한 기술을 선보이기로 유명한 독사가 채찍검을 뽑아 자신의 몸 주위로 마구 휘둘렀다. 몸에 상처를 내지 않고 이런 묘기를 보일 수 있는 자는 전 세계에서 8명 정도뿐이었다. 그는 실력을 과시하는 걸 좋아했다. 도발에 모욕을 받은 도전자는 단검을 뽑아 빠른 속도로 질주하며 비정상적인 각도로 바람을 가르고 있는 칼날의 소용돌이 속으로 뛰어들었다. 독사는 놀랐지만 당황하지 않고 방패로 단검을 쳐냈다. 순간 도전자가 균형을 잃었다. 몸통이 완전히 무방비 상태가 된 도전자에게 독사는 흐르는 듯한 동작으로 상대를 향해 채찍검을 휘둘렀고 도전자는 그 자리에서 처참히 쓰러졌다.
관중이 환호성을 터뜨렸다. 금고를 가져와라! 세트는 뒤쪽에 있는 녀석들에게 소리쳤다.
예, 가져왔습니다.
셰라프의 대답과 동시에 흥분한 관중이 내기에 건 돈을 받기 위해 통로로 몰려들었다. 조금 떨어진 곳에서 독사가 팬들과 승리를 만끽하는 중이었다. 얼굴에는 어떤 표정이 떠올라 있었다. 세트도 잘 아는 표정이었다. 안도감도 만족감도 아닌 자만심에 가득 찬 표정이다. 예감이 좋지 않았다. 그로부터 약 1시간 후 관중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갔다. 금고도 정산이 끝나 텅 빈 상태였다. 부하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려는 찰나 문 앞에서 누군가 길을 막았다. 독사였다. 손에 빵빵한 돈주머니를 들고 있었지만 만족스러운 표정이 아니었다. 따질 문제가 있다고 했다. 예상을 했던 세트는 무슨 문제냐고 물었다. 방금 기록적인 수의 관중 앞에서 엄청난 승리를 거두지 않았냐고 했다. 그게 문제라는 답이 돌아왔다. 자신이 기록적인 수의 관중을 끌어들였으니 그 몫을 받아야겠다는 것이다. 세트의 몫에서 떼라는 소리였다. 그의 행동을 세트는 이해했다. 세트가 이 투기장을 차지했을 때도 같은 생각을 했으니까. 하지만 원하는 것을 이해한다고 해서 줘야 한다는 뜻은 아니었다. 세트는 안 된다고 말했다. 그러자 독사는 폭발했다. 자기가 이 투기장에 있는 걸 고마워해야 한다며 열변을 토하기 시작했다.
이 세상에서 저처럼 채찍검을 다루는 사람이 몇인지 압니까? 아홉입니다.
아홉이라. 이거 글쎄 한 명이 더 늘었나 보군. 독사는 세트에게 계속해서 입을 놀렸다. 어느새 부하들이 와서 대화를 엿듣기 시작했다. 세트는 자신이 유하다고 착각하게 둘 수는 없었다. 독사에게 누가 위고 누가 아래인지 확실하게 보여줄 때가 된 듯했다. 세트는 물러서지 않았다.
<laughs> 당신은 이제 볼장 다 본 과거의 승자일 뿐입니다. 이제 모피 외투에 파묻혀 진짜 투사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지시하는 게 다죠. 그런 일은 누구든 할 수 있죠.
저 말은 용납하기 어려운 말이었다. 세트는 독사에게 투기장에서 대결해보자고 제안했다. 그럼 자신의 실력이 여전하다는 걸 알게 될 테니까. 독사는 물러설 수 없었는지 결국 세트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제가 이기면 투기장은 전부 제 것입니다.
세트는 고개를 끄덕였다. 독사는 조건을 말해보라는 듯 얌전히 기다렸다. 하지만 독사는 세트가 원할 만한 것을 갖고 있지 않았다. 세트는 아무래도 상관없으니 관중 앞에서 대결하자고 했다. 돈은 챙겨야지. 결투의 날이 다가왔다. 사람이 어찌나 많이 왔는지 투기장 밖으로 넘칠 지경이었다. 오늘 밤에는 부하 다섯을 금고에 붙였다. 세트는 투기장으로 나갔다. 관중의 함성이 들려왔다. 독사는 맞은편에 서 있었다. 여느 때와 같이 몸을 초록색으로 칠하고 성급해 보이는 모습이었다. 세트는 바스타야답게 마지막 자비를 베풀었다. 투기장을 가득 메운 이들에게 자신에게 범한 무례를 말하고 반성하면 결투를 취소해주겠다고 말이다. 독사는 침을 뱉더니 머리 위로 채찍검을 맹렬히 휘둘렀다. 물러설 기세가 아니었다. 투기장 관리인이 스카프를 흔들자 독사는 일순간 결투장을 반쯤 가로지르며 세트를 향해 채찍검을 휘둘렀다. 미처 반응하기도 전에 성가신 녀석이 휘두른 무기가 뺨을 스쳤다. 독사는 검을 몇 번 더 휘두르며 순식간에 거리를 좁혔다. 기묘하게 흐물거리는 검을 쳐내려던 그때 방패가 얼굴을 강타했다. 세트는 바닥에 나자빠졌다. 눈앞이 어질어질했다. 그가 채찍검을 들어올렸다. 결투가 시작한 지 1분 만에 패배할 위기였다. 채찍검이 다시 한번 목으로 날아들었다. 세트는 그냥 검을 잡았다. 초록색으로 얼굴을 칠한 독사는 눈을 휘둥그렇게 뜨며 멍한 표정을 지었다. 가슴이 세차게 뛰고 머리카락이 곤두섰다. 입가로 낮게 으르렁거리는 듯한 소리가 새어나왔다. 손바닥의 고통을 느낄 새는 없었다. 세트는 일어서서 채찍검을 잡아당겨 독사를 반대편 주먹 쪽으로 획 끌어당겼다. 같은 동작을 반복하며 황동 너클을 낀 주먹으로 독사의 얼굴을 몇 번 더 후려쳤다. 주먹질을 멈추자 독사는 깨진 이를 뱉으며 세트가 지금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를 저지르는 거라고 말했다.
뭐 하는 겁니까? 관중을 끌려면 제가 필요할 텐데요.
이봐, 넌 지금 볼장 다 본 과거의 승자에게 지고 있어. 이제 네 결투를 돈 주고 볼 사람이 있을 것 같아? 독사는 마지막으로 혼심의 힘을 다해 모두가 보는 앞에서 세트의 얼굴에 침을 뱉었다. 투기장을 가득 메운 사람들에게 만만하게 보이면 곤란했다. 세트는 독사의 목을 쥐고 일으켜 세운 후 온 힘을 다해 땅으로 내리꽂았다. 독사는 바닥에 처박힌 후 잠시 몸을 움찔거리더니 이내 움직임을 멈췄다. 관중들은 열광했다. 그날 밤 세트는 평소처럼 어머니 집에 들렀다. 어머니는 이미 잠자리에 든 상태였다. 세트는 조용히 서랍 위에 돈주머니를 올려놓고 어머니 이마에 입을 맞췄다. 어머니는 눈을 떠 침대 옆에 있는 아들을 보고는 가만히 미소 지었다. 세트가 어머니의 뺨을 어루만지자 어머니가 세트의 손의 붕대를 보고 깜짝 놀랐다. 채찍검을 잡아 상처가 난 곳이었다.
세상에, 세트라이, 손이 왜 이러니?
아, 별일 아니에요. 공사장에서 손을 베었거든요.
오늘은 뭘 지었니, 아들?
고아들이 살 고아원이에요, 어머니.
착한 우리 아들.
생계를 확실히 꾸려가는 아들이 자랑스러운 듯 다시 잠에 빠져드는 어머니의 눈가가 촉촉해졌다.